십자가에 돌아가지 않았어요. 아, 이 말씀을 하시는데 에덴 동산에서의 정승의 군사들의 정승의 기대가 아, 이런 것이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서운함보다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바뀌지. 그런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이때 생각해보세요. 사랑을 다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 내봐요. 그것도 왕님 앞에. 어떻게 했어요? 눈도 안 맞춰요. 말씀도 안 하세요. 그러니 이거 환경을 그러지 아니었어요. 그러한 4년 4개월의 고난의 그의 최대의 시련이었습니다. 이제 그것이 볼 때, 그래서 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같이 이러한 세 사람의 이런 제자와 같은 그런 심정도 같이 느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이렇게 됐어요. 근데 그 후 왕님을 뵐 때마다 왕님 죄송합니다.